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클럽을 쳐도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슬라이스 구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브로 한번 시작해 보는데요. 자, 클럽 페이스가 사실 닫히면 왼쪽으로 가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열리면 오른쪽인데 out-in을 쳐서 오른쪽으로 가기도 하고요. 또는 몸을 빨리 돌려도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자, 제가 out-in 궤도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컷돼서 날아가게 됩니다. 자, 또는 몸을 빨리 돌리면 당연하게 손이 뒤쫓아와서 더 열리게 돼서 슬라이스가 나고요. 자, 우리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손이 먼저 그러면 내려오면 되겠죠. 손이 먼저 움직이고 몸이 아니라 손이 움직이고 다리가 가면 왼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몸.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 날아가는 경우가 됩니다. 자, 손, 손을 항상 이렇게 움직여주는 겁니다. out-in 아니고요. In to out 손. 오른쪽 무릎 앞에 지날 때 손을 클럽 페이스를 여는 게 아니라 오른쪽 앞에서 닫아주면서 돌리는데요. 느낌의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로테이션 한다는 느낌, 클럽을 닫아버린다는 느낌. 무조건 훅입니다. 무조건 훅이에요. 안 봐도 알아요. 안 봐도 무조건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똑바로 나가는 어, 훅성도 있어요. 조금 전 거는 과하게 제가 닫은 거지만 조금 덜 과하게 치면 중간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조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연습, in to out 연습, 내추럴하게 이어서 샷. 그러면 우측 출발했다 왼쪽으로 돌아가는 샷이 나옵니다. 자, 열리면 안 되죠? 닫히게 손등이 중요합니다. 아웃에서 열리는 게 아니라 팔이 먼저 내리면서 그때 오른발을 빼고 약간 그 느낌을 이어서 가도 좋습니다. 손이 먼저 내려지고 손이 먼저 내려진다면 네, 되는 거고요. 두 발을 모으고 공을 치면 손을 내리는 것에 대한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손이 먼저 가게 되겠죠. 그러면 또 왼쪽으로 가는 샷이 나옵니다. 즉 우리는 손을 먼저 움직여 준다면 당연히 당연히 슬라이스가 나지가 않습니다. 자, 손등 돌려주는 것까지 함께 해주면 확실하게 드로우가 납니다.
이렇게 쳐주면 드로우성이 잘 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